당장 내년 3월에 입주를 시작해야 하는 서울 미분양 아파트의 조건변경 줍줍 현장인데요. 1군 브랜드의 나름 규모있는 세대수, 그리고 미래의 역세권 호재까지 있는 아파트였지만 요즘 서울 부동산 분위기가 워낙 조용하다 보니 미분양을 피해가지 못했고 입주 시기가 다가오면서 결국 계약 조건까지 바꾼 단지입니다. 선시공 후분양으로 진행되다 보니 투자보다는 실거주로 추천하며 내년 초 이사를 준비 중이거나 임대를 맞출 수 있는 분들만 주목해 주셔야 하는데요. 간단하게 핵심 내용과 분양가 보고 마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마지막 남은 잔여 물량에 한해 자금 부담을 줄여줬다입니다. 아파트 이름은 서울 상도 푸르지오 클라베뉴이고 동작구 상도 11구역 재개발로 공사 중인 신축단지인데요. 18층 10개 동 771세대로 서울에선 비교적 대단지 쪽에 가까운 규모이며 59타입과 74타입 그리고 84타입으로 이루어진 현장입니다. 지난 청약에서 경쟁률 60대 1로 1순위 마감되었으나 계약을 포기한 일부 세대 물량이 금회분 줍줍 물건인데요. 주택수와 소득, 지역 상관없이 19세 이상 누구나 계약 가능하며 별도의 청약 절차 없이 선착순으로 원하는 호실을 찍어가시면 됩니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분양가 체크하겠습니다. 59타입은 10억 내외, 74타입은 12억 내외, 84타입은 13억 내외인데요. 자녀분 한정으로 발코니 확장비를 받지 않으며 중도금도 전액 무이자 제공으로 변경되었는데요. 그래서 계약금 정도만 준비하시면 내년 3월 입주까지는 더 이상 들어가는 추가 비용이 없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상도 푸르지오 클라베뉴는 7호선 상도역, 장승배기역과 서해선 개통의 호재가 있는데요. 서울 중간 위치라서 강남이나 용산, 여의도 등의 업무지구 직주 근접에도 유리합니다. 또한 상도초등학교와 국사봉중학교, 당곡중고등학교와 영등포고등학교 등의 학군이 있으며 중앙대와 숭실대 등의 명문사학도 가까이 있는데요. 거기에 더해 상도 근린공원을 끼고 있는 숲세권 단지이고 롯데백화점과 중앙대병원, 장승배기 행정타운의 인프라도 즉시 누릴 수 있습니다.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은 상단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며 임장 전에 반드시 마감 여부 먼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수도권 분양 정보와 줍줍 현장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컨텐츠를 마무리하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